안녕. <laughs> 에이, 귀여워. 어? 오구구구구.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 좋아. 응? 아이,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신나. 음. <laughs> 어, 너무 귀여워. 어, 사람 엄청 좋아하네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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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와, 애교 진짜 많은데요? 집에서도 애교 많고, 밖에서도 애교 많은 거예요? 응, 어이구, 어이구, 신났어. 아, 그렇구나. 어, 강아지 이름이 뭐예요? 음, 아, 되게 귀여워요. 이름 되게 잘 지었다. 잘 어울리는데요? 아우, 귀여워. 어, 그럼 강아지 종은 뭐예요? 아, 그 종이구나. 어, 그러면 성별이 혹시, 아, 그럼 나이는, 아, 강아지 나이요. 아, 어, 그렇구나. 산책은 몇 분 정도 하세요? 아, 몇 시간 하시나, 혹시? 아, 그 정도면 딱 괜찮은 시간대예요? 그렇구나. 아, 너무 귀여워요, 근데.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아, 그 이름은 왜 그렇게 짓게 되셨어요?
아, 그런 뜻이 숨겨져 있었구나. 누가 지은 거예요? 어, <laughs> 아, 센스가 넘치세요. 강아지 밥은 잘 먹어요? 아, 아, 그러면 강아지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뭐예요? 아, 그걸 제일 좋아해요? 저는 강아지는 안 키우는데, 주변에 산책하는 강아지가 동네에 많아서 그 낙에 저도 즐겁게 산책하고 있습니다. 산책하다 보면 저도 자주 마주치는 강아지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괜히 반갑더라고요. 잘은 몰라도 내적 친밀감이 좀 쌓인다고 해야 되나? 저도 이제 그쪽이랑 여기 강아지 <laughs> 오다 가다가 몇 번 봤거든요. 모르셨죠? 강아지랑 산책 평일에 몇 번 정도 하세요? 아, 음, 그러면 주말에는요? 아, 그러면은 주말에는 보통 이 시간대 나오시는 거예요? 아, 아, 그렇죠. 일정 있으면 못 나오고. 아, 그러면 일정 없으시면은 평소에 이 시간에, 주말에 이 시간에 나오신다고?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원래 산책하는 걸 좀 좋아하세요?
아, 네. 그러면 다른 거 뭐 운동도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laughs> 되게 활동적이시구나. 우와, 되게 귀여우세요. 아, 네? 아, <laughs> 강아지가. 강아지가 귀엽다고요. 아, 네, 아, 아, 부끄럽다. <laughs> 아, 왜냐면은, 저도 이제 산책 좋아하거든요. 저도 좀 운동 좋아하고, 활동적이고, 네. 아, 혹시 이세요? 아, <laughs> 그러시구나. 아, 제가 이예요. 네. <laughs> 아, 가끔 보면은 동네 강아지들끼리 모여서 같이 산책하던데 그런 동호회도 혹시 드셨나요? 음, 어, 네. 동호회 꽤 많던데요? 소규모로 산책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 그리고 같은 종 친구들끼리 산책시키시는 보호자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골든 리트리버는 리트리버끼리, <laughs> 어, 또 웰시코기는 웰시코기끼리. 그거를 몇 번 본 적이 있었는데, 조금은 다르더라도 똑같은 애들이 여러 마리 있는 거잖아요. 어, 정말 귀엽더라고요. 네. <laughs> 아, 너무 귀여웠는데, 진짜. 아, 그래서 혹시 산책 이 시간대에 매주 하시는 거면, 아, 혹시 같이 해도 될까요? 아, 정말요? 아, 저야 너무 감사하죠.
아니, 제가 이제 산책 메이트가 없어서 조금, 네, 고민이었거든요. 산책 메이트를 만들고 싶기도 했고, 우리 강아지 너무 귀엽고, 운동 좋아하신다고 하니까 대화도 재미있을 것 같고, 아, 근데 제가 너무 부담을 드린 걸까요? 아, 네네. 아, 다행이에요. 그러면 혹시 번호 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네네. 여기 제 핸드폰이요. 네. 번호 눌러주시고 통화 버튼 눌러주시면 되세요. 아, 네. 그거 제 번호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제가 들어가서 연락드릴게요. 네, 네. 이따 들어가시면 연락 주세요. 네. <laughs> 네. 어, 산책 마저 잘 하시고, 네, 네, 연락 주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귀요미, 귀요미도 잘 가. 산책 잘해. 어, 아이고, 귀여워. 네, 들어가세요.